둘, 셋.
We are heroes. 안녕하세요, Xdinary Heroes입니다.
안녕하세요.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온 준한입니다.
오늘 저희 이 자리에서 무엇을 들을 수 있죠, 여러분?
진짜요?
어? 안 하실 거예요?
몰랐는데 그거는.
아, 신곡 들려드릴 겁니다.
아, 그래요? 아, 네. 준비했습니다.
첫 번째 곡이었던 Come Into My Head.
근데 저는 가사가 아까 정수가 말했던 것처럼 되게 독특해요. 그리고 이제 작가로서 이제 혹시 가장 마음에 드는 killing part다 하는 곳이 어디가 있는지.
저 먼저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.
뭐요?
이게 진짜 잘 안 들릴 텐데 사실 저희 건일이 형이 영어로 진짜 낮은 목소리로 영어로 하나 얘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
Have fun as much as you want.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? 아, 저 이런 거 판 깔리면 잘 못해요. Have fun, have fun, have fun,
보십시오, 여러분. 죄송해요.
더 낮아요, 더 낮아요.
have fun.
몇 번째 하는 거야?
톤을 잡아야 돼요. Have fun.
아, 10분 걸릴 것 같아.
Have fun as much as you want.
이어서 들려드린 곡은 혹시 제목 아시는 분? 오, 좀 감동이야. Bicycle 맞아요. Bicycle이었습니다.
어떤 아이패드를 드신 분이 따릉이도 락이다 라는 이제 그런 문구를 들고 계신데, 어제도 제가 진짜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를 했었지만 따릉이 타면서 이 Bicycle 노래 들으면 되게 상쾌해요.
락이죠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따릉이 타면서 한 번씩 들어봐 주세요. 그냥 듣지 말고. 알겠죠?
따랑이를 타야 되는 거죠?
꼭 따릉이를 타야 돼요. 그 정차되어 있는 차를 추월하면서 Bicycle 들으면 정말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
쉽지 않네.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. 따릉이 정차돼 있는 차를 추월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
그쵸, 그쵸. 맞습니다.
그냥 들으셔도 됩니다, 여러분.
우리 세 개나 있네.
네.
그냥 들어도 좋아요.
네.
아, 저는 소원 하나 있어요. 다 같이 그 떼창 부분을 한번 듣고 싶어요. 나중에.
아니야, 지금도 할 수 있을 것
네,
지금도 가능해요?
같은데.
오늘도 저희 신곡 무대를 하는데 다 따라
진짜로?
할 수 있잖아.
부르시더라고요.
지금 한번 해볼까요? Bicycle?
아, 악기도 하는 거였어? 오케이, 오케이.
두 번째 아니에요?
갑자기 들길래.
More!
Bicycle! Bicycle! I'm faster than a motorcycle! Ba-ba-ba-vroom, ba-ba-ba-vroom. 나의 뛰어넘쳐 bicycle!
곡 소개해드릴게요. 출구가 없는 현실 안에 갇힌 사람. 결국 현실의 벽을 깰 수 없던 이가 몬스터로 변해가는 과정을 그린 노래입니다.
주제는 정해놨었어요. 그 Man in the Box라는 주제는 정해놓고 각자 따로 가사를 적어온 다음에 수급하기로 했거든요.
제목도 원래 박스맨도 냈었고, 네, 막 무슨 Man in the Box, 막 TV맨 막 이런 거 하다가 TV.
맞아, 박스맨 있어. 굉장히 강렬하잖아요. 바보 상자 이런 거 있었고.
네.
그리고 이제 랩 쓰는 것도 제가 좀 behind가 있는데 방에 들어가서 아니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.
맞아요.
이 랩 쓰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
술술 썼어 이거.
네. 빨리 칭찬 좀 해주세요.
우쭈쭈!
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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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
우쭈쭈!
강아지 신났어.
제자리 침범 안 당하려고 제가 열심히 돌아다녔어요.
아, 침범 안 한 거예요 그러면?
에?
침범 안 한 거예요?
아무도 제자리 안 왔던데?
아, 맞아요.
정수영이 나가길래 제가 정수영한테 갔죠.
아,
아, 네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?
안 보여?
어디 어디
아, 보여요, 보여요?
안 보여?
어디 안 보여? 서 있을게.
미안해.
안 보인다잖아!
아, 또 이렇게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. 아까 뭐야?
이러면 진짜 콘서트인데.
네.
여러분
아, 이런
<laughs>
혹시 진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
굉장히 emotional한 BGM이 깔리고 있는데
저희 콘서트 마지막 그 멘트를 할 때 들렸던 노래 있잖아요. 그게 Dear H였어요.
맞아요.
사실 스포였는데 몰랐지?
몰랐지? 몰랐지, 몰랐지?
딱 진짜 작년에 7월 20일 Hello World showcase 그때 주연이가 울었었죠. <laughs>
아, 뭘?
아, 여기네.
무슨 소리야?
첫 주제였죠.
첫 주제였죠.
땀이었어, 땀.
땀이었어.
땀이었어.
네. 약 1년이 지나고 300명에서 오늘 1200분이 함께 해주셨는데 진짜 4배나 많이 늘었다는 게 감회가 정말 새로운 것 같아요. 또 우리 내 최애 <laugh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기타 섹시 곽가온, 내 장래희망 이주연 베이스, <laughs> 장래희망 이주연 베이스예요.
구건일 팔뚝 세계 문화유산 등재.
응원하러 와주시는 그 마음이 볼 때마다 항상 느껴지는 것 같아가지고 감사한 것 같아요. 정말 뭔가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 중 가장 큰 원동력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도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.
어제 공연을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. 이제 숙소 가서 혼자 쉬고 있는데 이제 멤버들이 했던 거 다시 SNS에 올라오는 것도 찾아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가온이가 <laughs> 락다운 때 뒤로 돌아서 치고 있는 것도 보고 이제 멤버들 숙소 와서 약간 허전했다 이러면서 하고 말해주니까 좀 슬프기도 했고 했지만 그래서 이제 오늘 더 힘을 내서 했는데 저는 이 무대만 봤지 빌런즈가 온 모습을 못 봤단 말이에요. 근데 그래서 딱 여기 서자마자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주시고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어떡하지? <laughs> 걱정도 많이 했는데 오히려 힘을 많이 받고 바로 무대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에너지 받은 만큼 저희 deadlock 컴백하는 거 더 힘있게 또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dearh hope이 저희에게 희망은 빌런즈라고 아까 얘기했었잖아요.
정말 실제로 저희는 빌런즈에게 힘을 많이 받아요. 저희 써주는 글 하나하나나 그런 것들 보면서 힘들 때나 조금 지칠 때 해주는 말들이 정말 힘이 많이 되고 해서 빌런즈가 없으면은 많이 힘든 시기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. 우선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앞으로 저희가 힘 받은 만큼 여러분에게 또 힘 많이 드릴 수 있게, 저희가 여러분들의 희망이 될 수 있게 열심히 하는 Xdinary Heroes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준한이었습니다.
진짜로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. 어제부터 오늘까지 합쳐도 저는 순식간에 지나갔어요.
네.
시간이 지나가긴 했어요.
고마워, 고마워. 항상 이 앞에만 서면은, 빌런즈 앞에만 서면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굉장히 막막해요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쑥스러운 거, 부끄러운 거, 그것 때문에 그런 건데, 이 5개월 동안 안 봤다고 이렇게 다시 또 돌아오나? 어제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수고 많았고 오시는 길 너무너무 우리 생각해주면서 왔을 거 아니에요. 진짜 이 설레는 마음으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뒤에 엄마 아빠도 사랑하고 활동 끝나고 집에 갈게. 다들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저희 또 26일이면 며칠 남았지?
진짜 얼마 안 남았죠.
그러면은 우리 3일 뒤에 만나요. 뿅!
자, 공방 오시는 분들, 오실 분들 손. 저희도 가요.
네.
많이 오네 우리.
저희는 아마 빠짐없이 다 갈 것 같아요.
맞아요. 와서 응원 많이 해줄 거라 기대할게요.
우리도 바다 갈 거야. 뭐 스티커 이런 거 주자.
스티커?